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경아 경건부부입니다.
경건부부입니다. 오늘은 경아의 리벤지가 있는 날입니다.
그렇게 하지 말라고! 그냥 대회가 있는 날입니다.
아, 오케이. 오늘은 경아의 배드민턴 대회가 있는 날입니다. 와!
A조 언급하지 마세요.
<laughs>
김해 대회라서 승급 이런 건 없고 경험 쌓으러 갑니다. 너 경험이 너무 없어가지고.
그래서 오늘 한 번 더 도전하러 갑니다.
자,
김해 자체 대회이기 때문에 재미있게 즐기다 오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대회 현장으로 가자고!
대회 나가서 1등, 2등, 3등을 하고 싶다는 게 아니라 뭐 하나 제대로 된 걸 하나도 못하고 나오니까 속상한 거지. 멍청하게 뭐 하는 거고 약간 좀 있잖아. 내 자신한테 너무 막 짜증도 막 솟구치고 막 그랬었어. 근데 오늘 좀 차분히 있잖아. 잘 마음을 달래가지고 차분히 잘 하고 와야지.
이번에 좀 즐기면서 하고 와.
응.
그리고 경아는 원래 좀 여복 스타일이고
혼복 스타일 말고 그냥 복식 스타일인데.
그 중에서도 뒤에서 빵빵 때리는 걸 좋아하는 스타일이라 가지고 혼복에 맞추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었지만 오늘은 잘할 거라고 믿습니다. 오랜만에 다시 김해체육관에 왔네요. 매미 소리가 엄청 들립니다 지금. 어때? 긴장돼? 어때?
아이, 저번처럼 막 그렇진 않네.
자, 화이팅 해봅시다. 체육관에 도착했습니다. 와. 이제 경기를 위해 준비를 서서히 해봅시다. 보이십니까?
아니요.
제27회 김해시장배 배드민턴 대회입니다. 경아 파트너는 이미 와 있었네요. 자기도 이제 준비 다 됐어? 응. 곧 게임이야. 몸 좀 잘 풀어놔.
응.
화이팅! 이제 경아는 경기하러 내려갑니다. 위치가 촬영하기 딱 좋습니다. 화이팅! 이제 몸 풀고 난타 치고 있습니다. 그렇게 라켓 한 개만 쥐고 가도 괜찮다고 하더니 난타 치다가 바로 줄 끊어졌어요. 이게 좋은 액땜으로 작용하길 바랍니다. 화이팅! 그래도 치는 거 보면 컨디션이 나쁘진 않아 보이거든요. 화이팅! 이제 첫 번째 게임 시작합니다. 나이스! 나이스! 아웃!
이기고 있었는데 아깝게 역전돼서 11대 7로 돌았습니다. 끝까지 화이팅 해봅시다. 나이스! 좋아 좋아! 나이스 나이스! 아, 아깝습니다. 그래도 저번보다 훨씬 경기력도 좋고 잘했는데 아쉽게 졌어요. 잘했어 잘했어! 다음 경기에 가능성 있어 보이더라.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경기 이기면 되지. 오늘 1승 목표니까 화이팅! 지금 저희 클럽에 다른 팀들 경기 들어가가지고 그거 응원한다고 경아 두 번째 경기 놓칠 뻔했어요. 이제 경아 두 번째 경기 들어가거든요. 두 번째 경기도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큰일 났다. 마이크 안 켜진 것 같아요. 어떡하노? 나이스!
이영 선수, 레드클럽 정민영, 김
나이스! 21대 13으로 두 번째 게임도 졌습니다. 이기고 있었는데 또 아쉽다 아쉬워. 확실히 저번보다 괜찮아지고 있는데 오늘 뭔가 조금 아쉽네요. 조금. 마지막 세 번째 경기가 있으니까 파이팅 해봅시다. 이제 마지막 세 번째 경기 경아는 준비하러 갔습니다. 제발 이번에는 1승하고 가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세 번째 경기 이제 시작합니다.
폰 50, 60 B조 9코트 9코트 경기 금강 김준자 강정일 5분 내로 출장 안 하시면 기권 처리하겠습니다.
나이스!
이걸로 들고 간 것 같은데.
두리클럽!
경기 중간에 이제 점수판 보이는 위치로 자리를 좀 옮겼습니다. 마지막 경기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지금 9대4. 좋아 좋아.
남북 30대 출신 10코트 네베클럽 조위인 손지웅 선수.
드디어 드디어 이기고 돌아왔습니다. 이번에는. 오케이, 이번에 꼭 이기고 갑시다. 이번 판은 승기를 잡은 것 같습니다. 끝까지 화이팅! 나이스! 차분하게! 화이팅 화이팅! 그렇지!
정미정, 돈정만 10번 코트로 출장하시기 바랍니다.
나이스! 잘했다! 마지막 게임 이겼습니다. 잘했어! 잘했다! 드디어 이겼다! 오늘의 목표 1승 성공했습니다. 와! 마지막에 확실히 잘하네요. 경아의 플레이가 나오고 조금 뭔가 맞춰지는 것 같고 잘했어요. 와! 와, 드디어 1승! 축하 축하! 그렇게 하면 된다고. 잘했다고. 이번에 진짜 잘했어. 오늘의 목표 달성.
아, 이제 세 번째 하니까 조금 있잖아.
그래.
내 거대로 약간. 오늘의 목표 1승. 세 번째 경기 좀 잘 찍었어. 좀 많이 찍지 그거. <laughs> 제일 잘했는데.
<laughs> 아, 찍는다고 찍었는데 모르겠네.
아, 이제 좀 느낌이 왔는데.
그래.
이제 확실히 대회는 많이 나가봐야 돼. 맞지?
뭔가 느낌이 오기 딱 시작하더라. 그 자신감 있는 플레이가 좀 보였어.
맞아, 맞아. 진짜 집중이 딱 되더라고, 그 경기에. 다음엔 2승을 목표로.
11경기 신호 김지.
이게 뭐게요? 3등 했어요.
1승 2패 해가지고 그래도 3등으로 입상했습니다. <laughs> 입상 상품.
A조 혼복 두 번째 경기에 첫 입상했다고 오빠가 무릎 보호대 사줬어요.
<laughs> 사는 김에 제 거도 샀어요.
선물로. <laughs>
<laughs>
자기 것도 살려는 큰 그림.
그래도 확실하게 발전되고 성과 있는 모습으로 오늘 돌아갑니다.
세 번째 경기 좀 많이 내보내주세요.
<laughs> 그러면 이제 돌아갈까요?
<laughs> 예. 나 진짜 오늘 정말 다행히도 뭐 하나라도 해서 1승이라도 해서 마음 편하다. 3패 했으면 얼마나 또 내가 또 주눅 들어가지고.
하도 소리를 질러가지고 목소리가 갔다. 새 게임 응원하는데 소리 너무 질러가지고 지금 그냥 집에 들어가긴 아쉬우니까 맛있는 점심 먹으러 갈 겁니다.
<laughs>
맛있는 점심 먹으러 가자고!
가자고.
집에 차 주차해놓고 저희는 돈가스 먹으러 갑니다.
맞아요.
<laughs> 와, 이 날씨에 나다니는 거 아니랬는데 오랜만에 낮에 나다니는 것 같다.
어우. 아, 뜨겁네.
진짜.
뜨거봐. 와, 진짜 더워. 와,
오늘의 목적지 도착했습니다.
했습니다.
돈가스집 들어왔습니다. 완전 기대돼요.
구포에 살면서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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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년 해도 못 왔던.
그 돈가스집인데 드디어 왔습니다. 또한 맛있게 먹어줘야지. 저희는 히레카츠, 로스카츠 이렇게 시켰습니다. 맛있게 먹어볼게요. 소금에 일단 먼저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
이거가 소금이야? 와우.
완전 깨끗하게 또 다 먹었습니다. 맛있네요. 잘 먹고 갑니다.
아, 배부르다.
잘 먹고 나왔습니다. 일본식 돈가스 퀄리티 꽤 괜찮은 것 같고,
뭐 장국, 카레, 모밀소바까지.
Good. 근데 자리가 3석밖에 없어가지고 3명밖에 못 앉아요.
무조건 기다려야 돼.
<laughs> 그건 좀 아쉬워. 오랜만에 스티커 사진, 아니지, 스티커 사진이란다. 오랜만에 내 것 사진 찍으러 왔어요.
스티커 사진 언제적?
짠. 처음으로 5컷 사진 찍어봤어요. 와, 밖에 진짜 와 이래 덥습니까?
와.
촬영을 하면서 오려고 했는데 이건 아닌 것 같아가지고 급하게 집으로 왔어요.
아.
오늘 경아의 배드민턴 대회 영상은 이것으로 끝내겠습니다.
목표가 1승이었는데 목표도 달성하고 얼떨결에 3등하고.
<laughs> 다음에는 더 잘할 수 있도록.
<laughs>
나도 마찬가지고.
예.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